세월은 유수와 같이 빨라서 내 마음은 아직 청춘 그대로인데 나를 제외한 주변의 것들은 모두 변해갑니다. 신이 인간에게 준 가장 큰 벌이 노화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마음을 다잡고 잘 준비한다면 그동안 살아온 지혜로 이것 또한 잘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슬프지만 요양원에서 지내다가 돌아가신 어느 할머니의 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 삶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어느 요양원 할머니의 글.
보호사님들 무엇을 보시나요? 댁들이 저를 볼 때 무슨 생각을 하시나요? 현명하지 않고 변덕스러운 성질과 초점 없는 눈을 가진 투정이나 부리는 늙은 노인으로 보이겠지요. 음식을 흘리고 대답을 빨리빨리 못하냐고 큰 소리로 말할 때면 전 정말 당신들이 좀 더 노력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당신들이 귀찮다고 주먹질을 할 때는 맞아가면서도 전 정말 안 움직이는 몸 속에서 용기를 내어 헛손질 이나마 싸우고 싶었던 것이랍니다. 댁들이 하는 일도 못 알아차리는 것 같이 보이고 양말이나 신발 한 짝을 항상 잃어버리는 바보 같은 늙은 노인으로 밖에는 안 보였나요? 저항하든 말든 목욕을 시킬 때도 설거지통 그릇만도 못하고 댓돌만도 못한 내 몸뚱이에 눈물도 쏟아냈지만 흐르는 물에 감추어져 당신들 눈에는 보이지 않았겠지요. 음식을 나누어 먹는 것이 아닌 그냥 먹여주는 댁들의 눈에는 가축보다 못난 노인으로 비추어졌던가요? 댁들은 저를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나요? 댁들은 저를 그런 식으로 보시나요? 제 팔에 든 수많은 멍자국들이 당신들 눈에는 도화지 위에 아무렇게나 그려놓은 망가진 보라색 도라지 꽃으로 보이던가요? 보호사님들, 그렇다면 이제 눈을 뜨고 그런 식으로 절 보지 말아주세요. 이 자리에 꼼짝하지 않고 앉아서 나의 의지는 상실되어 댁들이 지시한 대로 행동하고 나의 의지가 아닌 댁들의 의지대로 먹고 온 몸에 멍이 들어도 아픔을 삭혀야 했었던 제가 누구인지 말하겠습니다. 제가 열 살 어린 아이였을 땐 사랑하는 아버지도 있었고 사랑하는 어머니도 있었고 형제들도 자매들도 있었답니다. 열여섯 살이 되었을 땐 발에 날개를 달고 이제 곧 사랑할 사람을 만나러 다녔답니다. 스무 살 땐 사랑을 평생 지키기로 약속한 결혼 서약을 기억하며 가슴이 고동쳤답니다. 스물다섯 살이 되었을 땐 안아주고 감싸주는 행복한 가정을 필요로 하는 당신들 어린 시절과 같이 귀여운 어린 자녀들이 생겨났답니다. 서른 살이 되었을 땐 어리기만 했던 자녀들이 급속히 성장해서 서로 오래도록 지속될 관계가 맺어졌답니다. 마흔 살이 되었을 땐 어리기만 했던 아들, 딸들이 성장해서 집을 떠나게 되었지만 남편은 제 곁에 있어 슬프지 않았답니다. 쉰 살이 되었을 땐 제 자식들은 직장에서 일을 하고 손주를 제 무릎에 안겨주며 그때 비로소 인생의 맛을 느끼는 저 자신을 알게 되었답니다. 마침내 어두운 날들이 찾아와 내 옆에 있던 이가 먼저 하늘로 떠나게 되면서 앞으로의 삶을 생각해 보니 두려운 마음에 몸이 오싹해졌답니다. 자녀들이 모두 자기의 자식을 키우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난 내가 알고 있던 지난 날들과 사랑을 한번 생각해 봤답니다. 저는 이제 늙은이가 되었는데 참으로 우습게도 늙은이를 바보처럼 보이게 만드는 것들을 보면서 세월은 참으로 잔인한 것 같다는 생각도 해봤답니다. 몸은 망가지고 우아함과 활기는 떠나버렸고 한때는 마음이었던 것들이 이제는 무딘 돌이 되어 버렸답니다. 시체와도 같은 이 늙은이 속에는 아직도 어린애 같은 마음은 살아있어 가끔씩 다 망가진 이 가슴이 부풀어 오르는 때가 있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 젊은 시절처럼 사랑도 하고 싶다는 꿈도 꾸어본답니다. 즐거웠던 일들을 기억해보고 고통스러웠던 일들을 기억해보면서 난 지금 다시 한번 삶을 사랑하며 이렇게 살아가고 있답니다. 너무 짧고 빨리 지나간 지난 날들을 생각하면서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엄연한 현실을 받아들이기로 했답니다. 이제 사람들이여 눈을 떠 보십시오. 투정이나 부리는 늙은이로 보지 말고 좀 더 자세히 나를 봐주세요. 당신의 아버지는 아니나 아버지일 수도 있고 당신의 어머니는 아니나 어머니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가축에게 모이를 주듯 하지 마세요. 그냥 먹고 싶습니다. 멍들게 하지 마세요. 가슴 속에 멍을 안고 떠나지 말게 해주세요. 사는 동안 간절한 내 소망입니다.
이 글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요양원이나 요양병원과 같은 시설에 가지 않고 자기 집에서 건강하게 살다가 가족들의 품 안에서 생을 마감하는 것이 누구나 원하는 소망일 겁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현실은 우리의 뜻대로 흘러가지 않기도 합니다. 요양원에 부모님을 보내기 싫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요양원에 모시는 경우도 있고 부담스럽고 귀찮은 심정으로 보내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요양원에 대한 몇몇 안 좋은 뉴스로 인해 봉사하는 마음으로 성실히 일하시는 요양원 종사자들에게 폐를 끼치는 것 같은 안타까운 상황도 생겨납니다. 앞으로 노인의 인구가 많아지고 국가의 복지가 점점 좋아지는 추세이므로 요양원과 요양병원의 환경은 점점 더 좋아질 것은 분명합니다. 현재 과도기에 있다고 봐도 되겠지요. 하지만 요양원에 근무하시는 분들도 본인들이 성심성의껏 어르신들을 돌봐왔지만 아직 시스템적인 한계가 있어 온전한 케어를 받기 힘들고 본인들이 늙어도 요양원에는 오고 싶지 않다고 하는 실정이기 때문에 아직은 되도록이면 부모님을 요양원에 보내지 않고 집에 모시는 것이 좋긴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요양원에 가지 않기 위한 건강한 노후를 보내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지난 영상에서 다루어 드렸으니 못 보신 분들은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가까운 가족을 요양원에 모셔야 할 상황이라면 요양시설을 고를 때 주의점 여섯 가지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양시설 종사자분께 들은 내용을 바탕으로 정리한 것이며 이것이 백 퍼센트 맞는다고 할 수는 없고 항상 예외적인 상황이 있으니 참고하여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요양시설 고를 때 체크해야 할 여섯 가지. 첫째, 우선적으로 고려할 사항은 시설의 등급입니다. 건강보험공단은 요양시설을 삼 년에 한 번 평가하여 A에서 E까지 등급으로 점수를 매깁니다. 평가는 시설, 인력과 같은 기준뿐만 아니라 건강보험공단의 매뉴얼대로 어르신에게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인권을 보호하고 있는지도 확인합니다. 국민건강보험 사이트에서 장기요양기관 찾기 메뉴를 통해 입소를 고려하고 있는 기관의 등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A등급이 최우수 등급입니다. A등급의 입소를 고려하는 것이 좋으며 B등급까지는 양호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D등급 이하로는 입소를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또한 등급만 높다고 그걸 그대로 믿어서는 안 되겠지요. 확인 작업도 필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방문하여 시설과 위생 상태를 체크해보는 것은 물론이고 요양시설의 실제 소유주가 치매 전문가라면 조금 더 신뢰가 가겠죠. 입소하신 분들이나 그분들의 보호자에게도 귀동냥을 하여 실제 어떤지 들어보기도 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작은 규모의 가족끼리 하는 시설은 유심히 보셔야 합니다. 이런 곳은 노인에 대한 처우가 좋지 않고 학대와 같은 상황이 종종 발생하기도 하는데 이때 부당한 상황에 대해 증명하기가 곤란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요양원장, 부원장, 직원 등 전부 가족이기 때문에 은폐되기가 쉽고 설령 간호보조원 등과 같은 제삼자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분들도 힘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운영진 편을 든다고 합니다. 본인들도 여러 책임을 같이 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이 쓰는 환자 기록 일지도 신빙성이 없겠지요. 또한 종교적 간판을 걸고 소규모로 운영되는 곳도 가족 아니면 친인척들이 하는 곳이 많다고 합니다. 보통 종교적인 간판을 걸면 양심적이고 도덕적일 것 같아 보여 운영을 잘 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곳이 많다고 합니다. 가족이 운영하거나 소규모인 곳은 여하튼 조심하셔야 할 것입니다. 셋째, 실내를 가족들에게 공개하지 않고 보호자도 실내를 못 들어오게 하는 곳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런 곳은 면담을 해도 실내에 들어와서 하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면담을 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분은 사진으로 외부와 시설이 좋은 것 같아 해당 요양원을 가기로 결정하였는데 직원이 웬만하면 실내 침실 등을 보지 못하게 유도하였고 겨우 우겨서 침실을 보고 생각과 다르게 너무 열악하고 관리가 안 된 상태로 있어서 며칠 지나서 다시 집으로 모셔왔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넷째, 신설 요양시설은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신설 요양시설은 시설이 아무리 좋고 친절한 모습을 보인다고 해도 운영 초반이라 부족한 것이 너무나 많다고 하는데요. 경험 부족으로 인한 전반적 운영에 미숙이 있고 환자에 대해서도 잘 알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대처가 미흡하고 직원들도 새로 뽑은 직원이 많기 때문에 노련한 인력들이 부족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케이스는 원격으로 운영하는 곳들도 꽤나 있다고 합니다. 요양시설은 국가의 보조금도 지원되는 곳이기 때문에 운영을 잘하게 되면 돈을 많이 버는 케이스도 있고 공공연하게 돈을 벌기 위한 불법과 편법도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짭짤한 수익을 거둔 자기 가족이 예를 들면 남편이 어느 지역에서 운영을 성공을 했으면 부인이 다시 다른 지역에다가 시설을 차려서 운영을 하게 되는 경우인데요. 아무것도 모르는 부인이 돈만 보고 운영에 뛰어들은 이런 케이스는 운영에 있어 부족한 면이 많다고 합니다. 다섯째, 요양원에 계신 어르신들이 너무 조용하고 말이 없어 보인다면 이것 또한 주의하셔야 합니다. 물론 어르신들이 기운이 없어서 조용하고 말이 없을 수 있지만 뭔가 전체적으로 너무 조용하고 말씀들이 없으신 곳은 어르신들에게 대한 억압이나 강제가 심한 곳일 수 있으므로 피하셔야 합니다. 해당 시설의 생일 파티 사진이나 봉사자들이 방문하여 잔치를 했던 사진 등이 있고 잘 꾸며놓았더라도 그런 것을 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 요양원이든 요양병원이든 환자가 자신의 의견을 말하고 마음 편하게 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일부 시설에서는 약물을 사용하거나 신체를 구속하고 강압적인 분위기를 조성해 환자가 침대에만 있도록 만들기도 합니다. 요양시설에 가족을 모시는 이유는 내가 챙기지 못하는 밥과 약을 챙겨주는 것이 제일 크지만 가만히 침대에 누워있기만 해서는 치매의 증세가 악화될 뿐입니다. 여섯째, 요양원 방문 시 종사자분들께 근무 조건이나 처우가 어떠한지도 물어보세요. 근무 환경에 불만이 많다면 아무래도 본인이 행복하지 않으니 다른 사람들 돌볼 여유도 줄어들겠죠. 그리고 어르신들을 돌보면서 고충이 없는지도 물어보고 본능적으로 어르신들에 대한 감정을 파악해봅니다. 예를 들면 어르신 돌볼 때 힘드신 점은 없으신지에 대해 물어봤을 때 일이야 힘들지요. 그래도 노인들 돌보는 게 좋은 일이니까. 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면 양호하나 노인들이 뭐 말을 듣나요? 신경 쓸 게 많지요. 라는 식으로 어르신들은 자기를 힘들게 하는 존재라는 것을 은연중에 내비친다면 이 점도 체크를 해야겠지요. 어르신들은 물을 자주 드셔야 갈증도 없어지고 욕창도 빨리 없어진다고 하는데 보호사 입장에서는 소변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번거로워 물을 안 주는 게 편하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도 알아두면 도움이 되겠지요. 이상으로 요양원 고를 때 주의해야 할 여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걱정되는 마음으로 주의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모든 요양원이 그렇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떤 분은 요양원에 어머님을 모셔다 드렸더니 어머님께서 보호사분들이 너무 친절히 대해주고 환경도 준수하여 생활이 마음에 드셨다고 합니다. 보호사분들이 어떤 암환자분의 손을 꼭 잡고 위로의 말과 함께 삶에 대한 희망을 심어주는 것을 보았고, 치매가 걸린 할아버지의 경우는 잘 때 옆에 앉아 토닥토닥 가슴을 두드리며 자장가도 불러주고 성심껏 돌봐주시는 모습을 보고 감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분은 본인 남편도 여기 데려와서 같이 있고 싶다고 할 정도였다네요. 행복한 노인은 늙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까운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